일반적으로 우리가 쿠소게 혹은 똥게임이라고 부르는 게임들은 이전 리뷰에서 언급했듯이 인기가 많은 원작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기본적으로 원작에 팬이 많이 존재한다면 게임이 좀 완성도가 낮아도 일정 수준 이상의 매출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수많은 명작 만화, 애니메이션들이 수없이 게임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걸 하나 꼽자면 기동전사 건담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게임으로 많이 만들어진 건 단연 퍼스트 건담이라고 할 수 있고 각 콘솔마다 퍼스트 건담 게임이 안 나온 적이 없죠. 사전 정보 없이 건담 게임을 산다는 것은 천구백구십 년 중후반까지 대단한 모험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같은 돈을 주고 파이널 판타지나 드래곤 퀘스트 같은 백 퍼센트짜리 확정 가차를 두고 건담 게임을 산다는 건 소중한 용돈을 사회에 환원한다는 의미였죠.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 괜찮은 건담 게임이 다수 등장하면서 많은 건담 팬들은 일종의 방심을 하게 됩니다. 저도 그런 방심한 건담 팬 중 한 명이었고 그렇게 뽑기에 실패한 게임이 바로 이 게임입니다. 오늘 똥게임 리뷰에서 소개할 게임은 기동전사 건담 Perfect One Year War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처음 발매된 기동전사 건담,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기동전사 건담 버전 이 점 영이 등장하면서 건담 팬들은 진짜 일종의 방심 상태였습니다. 지금 보면 되게 말도 안 되는 허접한 그래픽이지만 당시 기준으로 쓰리디로 만들어진 건담을 내가 조작한다는 건 대단한 쇼크였거든요. 건담의 팬들은 이런 게임들을 플레이하면서 자신이 아무로레이가 되는 체감을 했고 자기가 몇 스테이지를 얼마 만에 클리어했다면서 아마 자기는 뉴타입이 아닐까 하는 되먹자는 생각을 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다는 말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버전 이 점 영의 히트와 함께 건담 팬들은 그야말로 이제부터 나오는 게임은 다 괜찮을 것 같다는 환상에 사로잡혔습니다. 물론 개중에 에스디 건담 G 센츄리 같은 똥게임에 가까운 게임들도 있었지만 이 게임도 로딩이 문제였지 게임의 재미 자체는 괜찮은 편이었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나온 게임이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삼십일일에 등장한 기동전사 건담 Perfect One Year War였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불과 오 개월 이후에 기동전사 제타 건담이라는 괜찮은 게임이 나온다는 미래를 전혀 알 수가 없었고 이 게임의 화려한 표지 그림에 낚여선 안 된다는 사실을 정말로 전혀 전혀 알지 못했었습니다. 이 게임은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을 표방하고 있는데 비슷한 게임은 이미 슈퍼 패미컴 시절에 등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크로스 디멘션이라는 게임이었는데 오래된 건담 팬들은 아실 법한 건담 픽시가 등장했던 원작 게임이죠.
Perfect One Year War가 처음 나올 당시에도 반다이는 이 게임이 cross dimension의 시스템을 그대로 이어받았다는 점을 어필했었습니다. 게다가 그 시기는 워크래프트 투와 그 확장팩들이 공전조로의 히트를 기록하던 시기였고 그 인기의 여파가 건담으로까지 불어온다고 생각했죠. 다들 시대는 실시간이니까 건담도 그 시대의 물살을 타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이 게임을 구매한 사람은 제법 많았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물론 저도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중 하나였다는 것을 밝히는 것이 이렇게 괴로울 수가 없습니다. 저는 나름 현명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으며 제 젊은 날의 과오를 이렇게 인정하고 싶지가 않네요. 게임을 처음 켜면 풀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오프닝이 등장하는데 이건 퍼스트 건담의 일 화 오프닝과 같은 영상입니다. 게다가 나레이션도 원작의 성우와 동일한 나가이 이치로씨가 맡았고 나레이션 대사도 퍼스트 건담의 그것과 똑같았죠. 오프닝 영상의 해상도는 당시 기준으로도 좀 열화가 심했는데 아마 씨디 한 장에 동영상을 압축해서 넣느라 영상의 질이 낮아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 등장하는 동영상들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등장했던 퍼스트 건담의 장면들을 현대식으로 모조리 새로 그린 것들이었죠. 그래서 저 정도의 영상도 원작 티비판에 비해서는 월등히 높은 퀄리티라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분명 이 오프닝 영상을 보고 눈물을 흘렸던 분도 계셨을 텐데 안타깝지만 이 눈물은 나중에 다른 의미로 퇴색된다는 걸 다들 몰랐을 겁니다. 어쨌거나 게임 내에 등장하는 영상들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이 게임은 이 영상을 녹화하기 위한 데이터 씨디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있죠. 게임 내에는 특수한 키 조합으로 동영상을 불러오기 위한 숨겨진 비기가 있어서 게임을 클리어하지 않아도 모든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이 게임의 최대의 장점인데 영상이 좋다는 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게임을 클리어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더 큰 장점이라는 게 문제죠. 여튼 게임 내에서 등장하는 애니메이션 영상은 수준급이며 게임을 하는 중간중간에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애니메이션의 명장면이 재현됩니다. 퍼스트 건담을 실제로 보셨던 분들은 이렇게 세세하게 원작의 명장면들을 재현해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놀라셨을지도 모르죠. 이 게임에서 재현해주는 특수 전투 영상들은 모두 원작 티비판 기준이기 때문에 극장판을 보셨던 분들은 이게 뭔 장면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원작의 명장면들을 거의 완벽에 가깝게 재현해주는 스태프들의 의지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죠. 쓰리디로 만들어진 기체들의 모델링이 구리다는 것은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당시에는 쓰리디로 만들어진 건담은 원래 이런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동시기에 등장했던 full 쓰리디 게임들이 바이오 하자드나 아머드 코어였는데 얘네들도 쓰리디 퀄리티 자체는 도찐 개찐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게임 내 대사들이 전부 풀 보이스로 등장하는데 음성 파일의 개수만 이천팔백사십육 개로 게임 내 모든 대사가 음성으로 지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딱히 이 게임이 똥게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물건은 게임으로서 만들어졌다는 점이었죠. 어쨌거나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보이는 인터미션 화면은 대충 봐도 아! 뭔가 이건 잘못됐는데 그런 인상을 줍니다. 마치 슈퍼 패미컴으로 발매된 구리구리한 옛날의 그런 건담을 보는 듯한, 내가 이 년을 거슬러 올라와서 cross dimension을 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이미 이 시점에서 뭔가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시겠지만 아직 본격적인 문제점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본게임을 하면서 이 게임이 똥게임인 이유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제 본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의 눈에는 가장 먼저 뭐가 문제라고 느껴지십니까? 당장 눈에 보이는 자쿠의 크기가 콩알만하다는 건 넘어가더라도 이게 도대체 어떻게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된 천구백구십칠 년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슈퍼 패미컴 게임입니까? 아니면 이게 슈퍼 패미컴 게임입니까? 당장 슈퍼 패미컴으로 발매되었던 수많은 시뮬레이션 게임들, 슈퍼로봇 대전이나 랑그릿사 같은 게임보다 이게 그래픽이 낫다고 할 수 있나요? 제가 보수적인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도무지 이게 플레이스테이션용 게임이란 사실을 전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게 플레이스테이션용 게임이라고 해도 이해하는 분도 계실 거고, 그분들이 나쁜 게 아니라 그분들은 그만큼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이건 좀 너무하다고 생각이 되고, 일단 전체적인 게임의 그래픽이 이렇다 보니 게임을 할 맛이 안 납니다. 물론 게임의 그래픽이 다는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게임의 완성도를 봐야 하는 것도 사실이죠. 그러니 게임을 좀 더 플레이하면서 어떤 게임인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쨌거나 이 게임은 각 파일럿의 판단력이란 수치가 있고 그 수치에 따라서 행동 순서가 정해집니다. 아, 참고로 지금 화면이 클로즈업 되는 건 전투씬에 들어가기 전에 로딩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플레이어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전투씬에 돌입하게 되고 마치 리얼로봇 전선을 보는 듯한 엉거주춤한 모빌 슈츠들의 전투가 펼쳐집니다. 당연하지만 전투가 끝날 때에도 동일한 형식의 로딩이 진행되며 생각보다 긴 로딩 시간을 겪으면서 어두운 무의 공간을 지켜봐야 하죠. 그야말로 인생만사는 새옹지마이고 인생이란 재행무상의 연속임을 게임 플레이 오 분도 안 되어서 일깨워주는 뜻깊은 부분입니다. 겨우 이 게임의 첫 전투를 경험했을 뿐이지만 게임을 구매한 분들은 이 시점에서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과 내 돈이 사해로 환원되었다는 걸 깨닫게 되죠. 아마 순욱이 빈 찬합을 받았을 때의 기분이 이런 게 아니었을까요? 순욱은 그래도 거기까지 이십일 년 걸렸는데 우리는 게임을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되었는데 이렇게 되네요.
다행스럽게도 게임 내 전투씬을 끄는 옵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속 로딩 시간을 겪을 필요는 없지만 그러면 이제 이 맵 화면만 주구장창 보게 됩니다. 이 게임은 마지막 스테이지가 이십 화인데 이십 화 내내 이 거지같은 맵 화면에서 콩알만한 녀석들이 밋밋한 전투를 하게 되는 걸 보게 되는 거죠. 과거에 대전략 시리즈도 비슷한 방식인데 명작 게임이라고 반문하실 수 있지만 그땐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니고 발매된 하드웨어가 플레이스테이션도 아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메가드라이브로 나왔던 게임을 이 게임에 비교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게임이 이 시대에 안 맞는 게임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셈이죠. 그리고 이 게임의 장점 중 하나가 풀 보이스 지원이라고 먼저 언급했는데 이 게임의 단점 중 하나는 보이스만 지원한다는 겁니다. 이 게임에서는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텍스트라고는 존재하지 않으며 모든 캐릭터의 대사는 음성으로만 지원하며 그것도 일어입니다. 게다가 게임 내에서 등장하는 각종 이벤트에 대해서는 일절 힌트가 없고 여러분이 원작을 본 적이 없다면 이벤트의 발생 조건조차도 알 수 없죠. 게다가 게임 내에는 색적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서 드넓은 맵에 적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이걸 찾는 것부터가 스트레스입니다. 게다가 모든 맵에는 시간 제한이 걸려 있어서 정해진 시간 내에 승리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그대로 패배하게 되죠. 혹시 초반에 아군 모빌 슈츠들을 진격시켰는데 적과 어긋났습니까? 축하합니다. 이 맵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셔야겠군요. 게다가 게임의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나 유아이도 마치 천구백팔십 년대 게임처럼 거지같기 그지없고 편의성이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게임은 뭔가 건담으로 반턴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 외에 특별한 장점이 없어서 게임을 끝까지 클리어할 만한 가치가 없죠. 아마 제작진들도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게임을 클리어하지 않아도 숨겨진 command로 모든 동영상을 볼 수 있는 비기를 만들어둔 게 아닐까요? 이런 게임을 발매했다는 것 자체가 양심이 없는 일이지만 그나마 그 비기 하나를 남겨둔 게 마지막 양심의 조각이었나 보네요. 기동전사 건담 Perfect One Year War는 한창 괜찮은 건담 게임이 등장하는 와중에 뜬금없이 튀어나온 지뢰 같은 존재였습니다. 덕분에 반다이에게 약간 우호적인 감정이 피어나고 있던 순수한 게이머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역시 반다이는 믿을 수 없다는 걸 알려줬죠. 얼마나 게임의 숨겨진 요소들을 꼭꼭 숨겨놨는지 이 게임의 공략집만 다섯 개라는 것도 당시 게임을 플레이했던 사람들의 어이를 상실시켰습니다. 게임 내 영상이나 이벤트, 각종 음성들을 듣기 위한 데이터 씨디로서의 가치가 높고 원작 재현도가 높은 괜찮은 요소들도 있었지만 시대에 뒤떨어진 그래픽과 불편한 시스템, 그리고 군데군데 나사가 빠진 듯한 게임성은 많은 사람들을 손절하게 하기 충분했죠. 건담 게임 중에는 다양한 똥게임들이 다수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수준 낮은 게임으로 꼽을 수 있으며 이 게임을 발매 당시에 실시간으로 즐겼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심심한 위로와 함께 고생하셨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다시는 이런 게임이 안 나오나 싶었지만 불과 오 년 뒤에 기동전사 건담 목마의 궤적이 나온 걸 보면 역시 반다이는 글렀습니다.
오늘의 똥겜 리뷰, 기동전사 건담 Perfect One Year War였습니다.